안녕하세요. 저는 UQ 약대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최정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 학년 시작할 때 왔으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 왔고요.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온 지 삼 년 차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혹시 영어권에서 유학을 해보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저는 중고등학교를 이제 해외에서 생활을 했는데 베트남에서 생활을 해서 영어권 국가는 아니었고요. 그래도 해외에서 생활을 했다 보니까 뭔가 다른 해외로 가는 거에 좀 덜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음, 베트남에 있었을 때는 영어로 공부하는 학교를 다녔었던 거예요?
아니요, 베트남에 있었을 때는 한국 국제학교를 다녔어서 한국이랑 똑같은 교육과정을 받았고요. 이제 한국 선생님들이랑 한국 친구들이랑 같이 받았어요. 확실히 한국에 있는 학교에 비해서 영어 수업이 많았던 거는 맞아요.
음,
중학교, 고등학교 때 토플이나 아이엘츠나 이런 영어 시험에 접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확실히 글로 이렇게 공부한 거랑 실제로 생활하는 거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음, 어,
처음 왔을 때는 영어 하는 게 너무 어색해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 정착했을 때는. 한 살 터울의 언니가 있는데 언니가 먼저 어, 호주로 유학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언니가 유학하기로 결정했을 때만 해도 저는 한국 입시를 준비했기 때문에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끝 무렵쯤 되면서 아, 언니를 따라서 호주 유학을 가보자 결심을 했습니다.
음.
언니 영향이 컸어요. 약대다 보니까 멜버른에 있는 모나시 대학교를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닌데요. 새로운 땅에서 시작을 하는 거다 보니까 잘 적응하기 위해서 언니가 있는 브리즈번으로 왔습니다. 미국에 아이비리그 대학교가 있는 것처럼 호주에도 Group of Eight이라고 해서 여덟 개의 명문 대학교가 있는데요. 유큐가 그중 하나고요. 메인 캠퍼스는 세인루시아 캠퍼스고 제가 다니고 있는 약대나 의대 그리고 수의대는 따로 캠퍼스가 마련되어 있어서 총 네 개의 캠퍼스가 있습니다. 캠퍼스가 예쁜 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처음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학교를 다니면 아, 호주다, 유큐다 그런 자부심이 많이 들고요. 다닐 때마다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어, 지역에 따라서 배를 타고 이동하는 게 훨씬 빠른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은 배를 타고 이동을 하는 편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살고 있는 위치가 배를 이용하기보다는 버스를 이용하는 게 더 적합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버스를 타고 통학을 합니다.
그러면 그 배를 이용할 때는 뭐 교통비가 더 비싸지나요?
브리즈번의 대중교통인 경우는 거리로 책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버스로 가나 어, 배로 가나 거리상으로는 동일하기 때문에 가격은 같습니다. 저는 팔 점에서 구 점?
팔 점에서 구 점. 네. 그 이유는 유큐에이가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은?
학교가 너무 예뻐요. 단점이라면 학교가 너무 고립되어 있다?
아, 그래요? 학교가 좀 고립되어 있다고 느껴져요?
큐유티가 이제 시티 중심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큐유티와 비교했을 때 시티와의 접근성이 조금 떨어져 있다?
음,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제약회사, 제약산업 쪽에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아, 제약 분야가 일상이랑 정말 연관이 있구나, 그런 것들을 크게 느끼면서 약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파운데이션 코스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의 지피에이 성적이 필요하고요. 또 아이엘츠 밴드 육 점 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칠 개월간의 어, 좀 accelerated express 코스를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나면은 총 다섯 과목을 이제 듣게 되는데 그 과목에서 칠 점 영 점 만점에 오 점 오 점 이상, 그리고 아이엘츠 점수 밴드 육 점 오 점을 받게 되면 UQ Pharmacy에 입학을 할 수 있어요.
음,
일 학년 때는 생명과학이나 화학 부분에 있어서 베이직한 것들을 많이 배워요. 그래서 anatomy나 physiology 배우고요. 이제 앞으로 약대에서 사용해야 할 자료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특정 이제 자료를 찾기 위해서 어떤 리소스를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배웁니다.
어,
이 학년이 되면은 본격적으로 약에 대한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당뇨라든지 뭐 부신 겉질 질, 관련 질병, 어, 아니면 depression 이런 멘탈 관련된 것들 배우고요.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심장 관련해서 공부합니다. 그리고 약역학, 약동학 이런 코스들도 이 학년 때 수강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삼 학년 일 학기에는 항생제나 호흡기 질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힘들다고 생각했던 거는 이제 한국도 이천이십이 년도를 기준으로 약대 커리큘럼이 전부 바뀌었거든요. 이제 육 년제로 바뀌면서 전부 바뀌었는데 호주도 딱 저희 학년을 기점으로 모든 교과 과정 커리큘럼이 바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선배들한테 조언을 구할 수도 없고 저희가 처음 학년이라는 거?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컨텐츠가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주마다의 컨텐츠가 밀리지 않는 거? 그거를 하나의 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과는 달리 attendance가 체크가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유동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attendance가 마킹이 안 되기 때문에 일 학년 때는 수업도 좀 빠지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컨텐츠가 밀리게 돼요. 웬만해서는 학교를 가서 수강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최대한 일을 빨리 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일 학년 일 학기가 끝나자마자 약국에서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장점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첫 번째로는 그 선배들이나 약대 그 약사님들과의 커넥션이 쌓여진다는 점에서 좋고요.
음,
문제가 생겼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생긴다는 게 좋은 것 같- 같아요. 두 번째로는 그 오스키 시험이 시험에 많이 도움이 돼요.
음,
각 학기마다 oral exam이 있는데 어, 환자나 다른 의사랑 어떻게 communicate 하는가가 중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실제로 알바를 하면서 도움이 되는 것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세 번째로는 실제 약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확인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배운 것들은 정말 많이 있는데 뭐 실제로 사용하는 약들은 뭐가 있는지 훨씬 더 빨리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
유학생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생긴 네트워크가 없는 게 좀 많이 걱정됐었는데 유학원 통해서 그런 커넥션이나 네트워크 생기는 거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특징인 것 같은데 한국과는 달리 파티 문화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수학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싫어하지 않은 정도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음.
그래도 다행인 거는 타 과목, 타 전공에 비해서 길게 영어로 써야 된다거나 에세이를 요구한다거나 이런 과제는 딱히 없어요. 호주에서 약대를 졸업하고 나면은요.